이 워크샵은 유튜브 운밤님의 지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번 모드는 해킹을 당하면 앞으로만 이동하는 모드입니다. 던지게. <laughs> 오라키 던져서 날 잡네. 까비. 이번에는 해킹 당하면 안 보입니다. 앞이요. 어! 뭐야! 뭐야! 뭐야 씨 뭐야, 하늘이 뭐야 갑자기. 우리 <laughs>
솜브란데요. 상대 솜브라인데. 임프 없습니다. 임프 없습니다.
야, 나 임프 있어. 안돼! 아, 살려주세요! 게임 터짐. <laughs> 아, 나 임프 쓸라 했는데.
와, 1K 놀래.
자, 이번에는 앞에 두 모드를 합쳤습니다. 보시죠. 오사키! <laughs> 어디 가노? 야, 해킹! 리바 해킹! <laughs> 루시오 해킹! 던진다, 루시오! 루시오 던진다!
솜브라 컷, 솜브라 컷.
<laughs> 나이스, 루시오 컷!
솜브라 모이라 컷.
얘네 왜 안 들어옴?
왼쪽 2층에 다 뭉쳐있어.
어! 오사킹! 오사킹! 오사킹 던진다! <laughs> 딱딱 딱딱 딱딱.
맞다.
나,
아, 내가 가는 길 도와줬습니다.
오케이.
뭐 벽이랑 키스하시네.
루시오 킹! 루시오 던짐! 루시오 던짐! 루시오 던짐! 루시오 던짐! <laughs> 루시오 또 던져요! 루시오! 루시오! 오! 오! 간다이!
Nice, nice, nice!
야, 뭐야, 뭐야, 이거.
애들 그냥 다 던짐. 해킹합니다.
레킹 힐 가능한가요?
아, 잘못했다. 아!
나이스. 어디서 또 1K 뭐야, 이거.
뭐라 위에 있어?
와.
안 돼.
우리 먼저 잘리면 안 돼요, 이거.
오케이.
8코.
아!
야, 승희야. 호이.
아니 뭐야? 아!
거점 몰래 먹기 중.
얘네 이상해. 아! 살았나? 나 살았는데? 오, 살았다. 나도 간다. 아무나 내가 죽었어.
야, 우리 1피 빨리 오자.
야, 이거 바보야.
야, 다 뛰었어, 다 뛰었어.
이거 바보야, 바보야. 소브라, 소브라 있어.
뭐야, 뭐야.
오사키. 오사도 바보.
오사, 오사.
다 바보야. 루시 바보. 네, 나이스.
아, 쏘대다. 나이스.
우!
Nice.
메리.
아주 수고하셨습니다.
잡초 아니.
리플레이 안 봐야겠다. 이거. 안 부서져가지고 난가 부서져. 혹시 리메이크에 대한 의견 있으시면 댓글에 적어주십시오.
구독 눌렀어? 꾹!
Keep bouncing away. And even if you're trying to hurt me, my skin's getting thicker each day. I don't know how you fall asleep at night.